진입판의 장점. 가성비 뛰어남. 다른 구조물 보강 공사의 경사로 재시공, 콘크리트 덧대기 등에 비해 진입판은 설치 비용이 현저히 낮습니다. 일반적으로 수만원에서 수십만원 수준으로 구매가 가능하며 시공비가 거의 들지 않아 경제적입니다. 설치 간편성. 특수한 장비나 전문가 없이도 설치할 수 있으며 필요시 쉽게 이동하거나 재배치도 가능합니다. 임시 주차장이나 이동식 시설에서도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차량 보호 효과. 하부 긁힘 방지 외에도 서스펜션 부담을 줄여주고 충격 흡수를 통해 차량 내부 승차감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다양한 사이즈와 재질 선택 가능. 주차장 환경과 차량 종류에 따라 높이, 너비, 재질을 선택할 수 있어 맞춤형 대응이 가능합니다. 특히 전기차나 스포츠카처럼 차고가 낮은 차량에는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론. 주차장 경사로 턱 문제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 차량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이슈입니다. 여러 해결책 중에서도 진입판 설치는 적은 비용으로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차량 하부 긁힘 걱정 없이 부드럽게 진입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차량 진입판 설치를 고려해보세요. 특히 자가용으로 접근하는 상가나 경사로가 급한 단독주택, 지하주차장 진입로 등에서는 필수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차량과 운전자의 스트레스를 동시에 줄이는 똑똑한 선택, 진입판으로 해결해보세요.